7명의 새로운 준비되셨나요?
이거 뭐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포식자 한 개 더 나오면 좀 어지러워지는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니 3턴에 up할 거면 2턴에 up하는 게 낫지 않아? 뭐 하는 거야 이거? 게임을 뭐 이거 4턴에 강화되는 거야. 뭐 하는 거야 너? 플레이가 이상한데요? 데스노트에 이름 적어야 되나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내 취향은 금리, 내 취향은 골드.
좋습니다. 제대로 해보자고요.
아까운데? 거든요? 이건 이미 서순이라 짓기가 싫어. 이걸로 이득 보기가 저보다 이걸로 풀죠? 이거는 한 명은 들고 있을만해.
건투를 빌게요.
생각해보니까 상대가 이거 들고 있으면 이거 불안 확정이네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계열받네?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
유전자가 센데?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의 골드. 분위기 좋은데?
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
내 취향은 금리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좋습니다. 더 좋은.
개 미친 쌀먹. 쌀먹으로 가! 쌀먹으로 가. 경품 모르겠고 그냥 6레벨 찍어버릴까?
아주 잘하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What?
탐구 정신이 이끌 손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개 미친 쌀먹?
아주 좋습니다.
야이씨, 이제 주면 어떡하냐 이거를. 안전 쌀먹. 안전 쌀먹. 쌀먹도 안전하게 해야 쌀먹이야. 이제 뭐하냐고요? 메탈에도 있으니까 정령각 보면 되지 않을까? 뭔들 어때? 일단 나오는 걸 봐야겠죠? 나오는 걸 봐야 돼. 상점을 봐야 돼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딱정벌레를 하자고요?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제 방송을 안 보셨구나. 제 방송에서 딱정벌레는 없는 덱이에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.
미래는 지금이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할게. 알았어, 알았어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화가 단단히 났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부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물 한 잔 마실래?
야, 쌀먹이 못 버텨.
그걸 골랐을 거예요.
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.
난 살릴 거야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소질이 있으시군요.
배치하는 금리 내 모자의 골드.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보세요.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듣기 좋다 기술이.
알았어, 알았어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헤드라, 헤드라. 아, 헤드라 없네. 여거 하나 먹고 여거 하는 게 나은데.
얘를 선타해서 한번 노려볼 걸 그랬네. 메탈헤드 지옥정령으로 한번 가볼까? 느릴라나? 좀 느릴 것 같기도 한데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근데 뭐 어차피 돈 많은데 뭐.
침착, 다 계획대로인 척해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달리지 않는 죽음뿐.
저라도 그걸 골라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야, 여기 쌀먹 제대로네? 야, 얘 나보다 더한 놈인데? 얘 나보다 더한 놈이야. 야, 핸드는 10장이 끝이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죽은 기계는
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다. 우리는 왕관이다. 이제 다음 순을. 야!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소리가 들리느냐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지금 뭐지?
다들 모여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달리지 않으면 죽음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 진짜 싸움 언제 시작하지?
감시자 그거 왜 써요? 메탈헤드 황부면 메탈헤드 지옥정령이 더 좋은 것 같은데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야, 벌써 그냥 50이야. 얘네 그냥 자체로 50이야. 정신이 나갔네?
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.
이보세요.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우리는 왕관이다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감시자 안 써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너 개못하잖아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어? 안 돼, 먹어버렸다. 아, 이거 박수병 하나 떴는데 먹어버렸다. 어? 죽었네. 이거 황금 만들고 메탈헤드 쓰면은 스탯 오지게 복사되는데 저거. 훔치자고? 뭐로 훔쳐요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야, 오랜만에 하니까 맛있네 이거.
내 모자에 골드.
오랜만에 하니까 이것도 맛있다잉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클래식이거든요? 클래식 악마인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내 잔금이 내 모자에 골드. 운명과 행운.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다들 모였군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제 10일밖에 안 남았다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어울리는 왕관이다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달리지 않으면 죽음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선두를
감시자보다 지금 이거로 돈 무한의 value에 지옥정령으로 키우는 게 훨씬 센 것 같은데. 나머지 독수. 악마도 두 개 키우는 거라 지금 나머지 다 독으로 그 리로이 독수 쓰면 돼가지고 오히려 이게 더 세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못하면 그것도 써도 돼가지고.
좋은 전략이군요.
카멜레온.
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선장님이 복수를 하겠습니다.
이제 11위밖에 안 남았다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달리지 않으면 죽음.
와! 카멜레온 저격 뭐야? 개싹고수인데요? 야, 너가 이겼다 쳐줄게. 개치 잘하네. <laughs> 그래, 니가 이겼다. 뻥이야. 안 죽었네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정말 최고야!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빛을 직접.
저도 그게 별로 골드를 드리죠.
나갔어? 아, 왜 나갔어? 아, 아직 모르는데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이걸 왜 나갔어, 이거를. 모르는 거잖아. <laughs> 4. 야, 지옥정령 쓰는 게 훨씬 센데? 물론 이건 시작이 다르긴 했는데, 황부 스타트긴 했는데, 황부면은 메탈헤드 지옥정령 쓰는 게 나은 듯? 근데 이것도 돈 벌어서 한 거라, 아, 이게 애매하네.